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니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영광의 왕이시라.
오셔서 같이 기도하고 기를 가운데 우리는 함께 하시도록 환경탄 또 사람들 만날 때 주님의 사랑이 전달되도록 그래서 함께 기도해주시고 성령의 이끄심 받게 해주시도록 어둠의 어떤 공격으로부터도 우리 형제자매들 다 지켜주시도록 또 남아있는 가족들 하나님께 책임지시도록 해서 기도하고 하나님 이번에 우리 교회가 처음으로 또 장년 캠프를 파송하게 됩니다. 하나님 이들 이제 문을 엽니다. 이제 길을 엽니다. 하나님 이 앞으로 여름 되면 온 교회가 선교지로 나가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어린 전보이까지도 복음을 들고 나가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께 부탁합니다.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번에 아름다운 소식들 북방으로부터 들려오는 귀한 소식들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쪽도에서 이번에 우리 학생들 통한 아름다운 소식을 듣게 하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또 저 태평양에서 하나님께서 귀한 형제자매들 보내주신 감사합니다. 이번에 저 북쪽 높은 곳에서부터 위로부터 보내주신 하나님 은혜를 저희 듣게 해주옵소서. 두 손 높이 드시고, 손 높이 드시고 예수님 같이 한번 간절하게 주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주의 세월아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 하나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 베푸시는 놀라운 역사를 주여 보여주시고 주여 인도하시고 주여 우리 가운데 함께 주시고 하나님 말씀하시고 하나님 빈들을 말씀하시고 주여 주여 우리를 말미암아 기름 받으시고 하나님 말씀 함께하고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주님 감사. 주여 우리 주님 앞에 드립니다. 주여 도와주시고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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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를 가운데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마시고 하나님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주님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살아계신 우리들 가운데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께 다가옵나이다. 성령께 다가옵나이다. 주여 주여 우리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고 저희는 이제는 앞서나가는 자들에게서 아버지 우리들이 앞서나가는 자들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혈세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다윗의 혈세를 하게 해주신 줄 믿습니다. 이제 홍콩엘림교회 열방으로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동안 기도했던 그 지역으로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치료의 발로 밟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자녀들이 함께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가족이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주의 마음을 감당하게 주시옵소서. 진정한 이 시대의 선교자 교회의 사명을 감당하시는 우리 교회가 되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랑의 역사하시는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옵나이다. 아버지 우리를 받아주시옵소서. 영국의 교회를 받아주시옵소서. 열방 가운데 수많은 족속들 가운데 주님의 복음을 들고 나가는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우리를 베풀어 주시길 주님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다른 목적으로 아니라 주의 품을 가지고 땅끝으로 나감으로 말미암아 이 홍콩엘림교회가 그때는 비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가족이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의 목표가 하나의 것을 저희들이 아옵나이다. 하나님 이제 진정 우리 주님의 마음을 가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마음을 품는 죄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우리 아까 우리 학생들 불렀던 그 노래 있죠? 나는 뭐죠? 나는 어, 나의 피난처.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세상 어떤 것도 세상 어떤 나의 사랑 끊을 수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아버지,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아버지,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 주님 교회 위하여 주님 교회 위하여 써주세요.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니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옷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세상 부르시라.
세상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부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영광의 왕이시라.
영광의 왕이시라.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립니다. 그래요. 예.